그래서 나방파리가 나온다 해서 가지고 제가 좀 긴급으로 좀 출동을 했습니다.
바퀴벌레도 그렇고 날파리도 무늬가 많아지기 시작했는데요. 이런 무늬가 많은데 지금 출동하면서 어려운 점이 있습니까?
그렇죠. 딱히 어려운 점이라기보다는 이제 여름철이 오기 전에 정화조나 아니면은 해충 관리를 통해서 좀 그렇게 연락을 많이 해- 해주시는 고객들이 많아요. 여름 전에 미리 예방하면은 여름철에 갔을 때는 좀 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 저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지금 우리 바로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무슨 작업하러 왔나요?
저희가 정화조들을 한번 봐서 정화조 안에 혹시 나방파리 알들이 있는지 보고 정화조 안에 좀 약품을 좀 살충할 진행이에요, 지금.
그죠? 근본적인 해결은 정화조를 퇴치해야지 되는 건데 이제
예, 예. 그렇죠. 정화조를 한번 저희가 봐야겠죠. 그리고 정화조는 혹시 어디에 위치해 있나요?
어, 정화조 저기 바깥에.
음, 네, 알겠습니다. 어, 올라가시죠. 바로 배수는 까버리겠네. 음, 쉽, 아, 쉽게 빠진다. 안쪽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배수구도 깔끔한데?
슬러지도 없고
음. 배수 활동 엄청 잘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너무 깔끔한데?
이런 분 한번 짚어주시겠어요?
네, 여기요.
방충 스티커로 막아주시면 좋습니다. 많이 예민하시다면은 아예 벌레가 들어올 틈을 뭐 잡혀있어요? 저거는 나방이고 관리를 해주고 계시는데, 근데 기본적으로 방금 보여주신 거라면은 보행해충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링이 될 거거든요. 네, 그것도 나방파리거든요. 여기 거주하시는 분이 언제부터 좀 고통으로 호소하신 거예요?
오늘 또 와가지고 벌레 좀 나온다고 방역 좀 해달라고.
근데 일단 집 컨디션도 깔끔하고요. 배수구 청소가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먹이가 될 만한 것도 그렇게 크게 요인이 되지는 않고.
보수 잘 해주네.
네.
정화조 안에 묻어 있어서 물이랑 희석해서 부어줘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작업 가죠?
네.
볼 것도 없네. 오십 밀리리터.
이제 안에 있던 애들이 아니라 옆에 겉에 있던 애들이 나-, 살아서 오면은 분무살충, 잔류살충 진행해드리는 거예요.
그, 그, 그걸 왜 하는 거예요? 벽면 같은 데 붙을 수 있어서?
아, 그렇죠. 지금 나오고, 날아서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벽면이나 이런 옆면까지 저희가 분-, 잔류살충 진행해드리는 거죠.
그런데 앉을 수 있으니까.
그렇죠. 어, 이거 바로 다 나온다. 닫을게요.
아, 위에 뚜껑까지
네.
새어나올 수 있으니까. 될 것 같아요.
화장실?
네. 여기, 여기.
진단 먼저 해볼게요.
네. 저 배관으로도 나오는 게 확실한데 여기서 나왔잖아요, 여기서.
음.
예. 삭은 것 같은데.
음, 오래, 오래된 것 같아요.
예. 트랩은 한번 교체해 주세요. 삭아가지고. 예. 그 반대편 입구에도 한번 뿌려주세요.
네.
그, 그 위에는 다 뿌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마개도 없고,
그 싱크대도 마개 트랩이 있잖아요.
네.
그게 있어야 되는데 간혹 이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겠지라고 생각들 하시는 올라오게 하는 트랩이 있기 때문에
자, 변기도 한번 해볼게요.
변기 뒤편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마쳤는데 아, <laughs> 아, 왜 이렇게 놀라요? 아, 오늘 이렇게 마쳤는데 아직 여름 되기 전에 오늘 고객님은 예방 차원에서 잘 하신 건가요? 아니면은 좀 이르게 불러주신 건가요?
아니요, 예방책을 잘 하셨고, 뭐, 네, 지금 딱 이 시기가 딱 적당했던 것 같아요.
지금 딱이에요.
그래서 잘 불러주신 것 같고.
그 고객님들한테 왜 정화조 살충을 직접적으로 해야 되는지 좀 원리를 좀 말씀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정화조 관리요?
이제 철수하고 이제 돌아가는데, 아, 이거 모자랐으니까 <laughs> 그냥, 아, 아, 이렇게 아니에요.
아, 참 진짜 준비물이 많아요.
이렇게 솔직한 모습 좋아요. 아, 솔직한 모습 좋아요. 저희 청춘클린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마무리 인사인가요? 오늘도 날파리 박멸
상어!
청춘클린.
바이바이!
어휴, 저희 박멸로 끝내잖아요.
아,
청춘클린, 청춘클린.
박멸!
혹시 마스크 내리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네?
잘 안 들려가지고.
면도 안 했는데.
요즘 <laughs> 미치겠네요. 네, 아, 자연 그대로 마스크 써주세요. 지금 어제 야간 출동 다녀오셔가지고.
예.